오늘도 고생했어요. 오늘 하루 주식.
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 주식 오아주 여러분, DJ 스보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내용 어떤 걸까요? 네, 바로 두산중공업 되겠습니다. 현재 22,600원 마이너스 2%로 장 마감을 했는데 시간외로 조금 오르고 있거든요. 일단 오늘 다시 한번 두산중공업 처음부터 A to Z 한번 쭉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로 좀 돌아와 봤고요. 일단 지금 시간의 단일가 현재가가 한 2.43% 오르고 있거든요. 근데 뭐 이거는 시장이 아예 끝나봐야 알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뭐 추정치입니다. 아직까지 5시 9분이고 뭐 어쨌든 월요일날 상승 가능성이 좀 있겠네요. 일단 이야기를 좀 이어가 보겠습니다. 자, 두산중공업은 제가 삼성중공업이라고 했나요? 죄송합니다. 제가 중공업 쪽을 좋아합니다. 약간 남자 느낌이 나가지고. 어쨌든 두산중공업은 플랜트를 건설하는 EPC 기업입니다. EPC 기업이 뭐냐? 설계, 엔지니어링의 E, 그리고 조달의 procurement P, 그리고 시공, 컨스트럭션이죠. EPC 기업. 이렇게 생각을 좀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머리가 좀 아파가지고 이번 캠은 좀 끄도록 할게요. 자, 네, 끄도록 하고, 어쨌든 대형 건설 프로젝트 같은 수주 시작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다 진행을 하는 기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지금 주가가 펌핑이 되는 이유는 뭐죠? 바로 중국에서 시작된 에너지 부족 상황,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퍼지고 있죠. 그러면서 원자력에 대한 발전이 다시금 대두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산중공업은 세계에서 꼽는 원자력 발전소 기술이 있는 기업입니다. 일단 뭐 일론 머스크가 어떤 이야기를 했었냐면, 몇몇 국가가 원자력으로부터 떠나려 해 놀랐다라는 이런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리고 유럽에서도 지금 다시 시작이 되고 있는데, 뭐 기본적으로 미국에서 지금 밀어주고 있는 산업군이다, 그죠? 그렇게 되면 좀 안 좋아질 가능성이 낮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좀 말씀드리자면, 기본적으로 이 원자력과의 공존을 택하는 기업이 이제 유럽이 많아지는데, 일단 프랑스 마카롱 대통령이 선언을 했죠. 우리도 이제 점점 완전히 문재인 대통령과 기조가 똑같았습니다. 근데 지금 다시 원전 쪽으로, 원자력 쪽으로 투자한다. 그리고 영국에서도 우리도 이제 원전 쪽으로 투자하겠다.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면서 다시 각광을 받고 있는 게 바로 SMR이죠. 소형 모듈 원자력, 원전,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현재 일단 뭐 영업이익도 그렇게 좋지 않고 회사 안 좋습니다. 회사 안 좋은데 이 굉장히 안전한 원자로를 SMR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조그만 데에 큰 원전에 있는 설비 자체가 다 들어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시간은 걸릴지언정 좀 미래가 굉장히 밝다. 기관 매수 들어오는 거 보세요, 여러분. 자, 여기 보시면 두산중공업 지금 외인 빼고 다 담고 있습니다. 연기금이 그냥 쌍그리로 그냥 긁어 모으네요. 금투, 보험, 투신도 그냥 싸그리 긁어 모으고, 펀드, 기타 법인 다 사고 있습니다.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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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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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사 상태고, 뭐 이렇게 된다면 주가 더 오를 수 있겠죠. 굉장히 뭐 좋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저는 사실 제가 지금까지 유튜브의 영상을 좀 여러 번 언급을 해드렸어요. 이건 안 가면 안 되는 친구다. 그러면서 뭐 다시금 쳐다봐야 되는 종목 이렇게 해서 제가 정리해가지고 또 올려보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좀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실질적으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뭐 이것저것 다 떠나서 두산중공업이 원자력 하나, 테마성으로도 실질적으로 벌어지지 않아도 재무가 안 좋아도 그냥 갈 가능성이 크다. 물론 급락도 크게 나올 수 있지만 지금은 다시금 또 고개를 쳐드는 어떤 시기라고 좀 보여지거든요. 지금 차트상에서 이제 골든 크로스 형성이 되죠. 이렇게 촥 뚫고 올라가죠. 너무 이쁩니다. 뚫고 올라가 주는데 여기서 이미 나왔었고, 뭐 이렇게 단기적인 반등일지는 모르겠으나 지금 에너지 대란이 워낙 심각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25,000원을 뚫는다면 27,500원 선은 충분히 그냥 가겠고, 여기서 더 힘들다면 전고점 탈환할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만큼 좀 많은 분들이 관심을 좀 가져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제가 뭐 개인적으로 두산중공업 주주라던가 그런 건 아니지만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주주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다들 꼭 관심 좀 가져보세요. 관심 끌만한 내용은 여러 가지 소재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SMR이 일단 빌 게이츠랑 워렌 버핏이 투자하고 바이든이 이야기하고 막 이런 거면 이게 사실 계속해서 호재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좀 보거든요. 그리고 친환경처럼 뭐 탄소 배출권처럼 어불성설이 아니라 아예 이거는 두산중공업이 거의 세계 최초로 진행된 분야이기 때문에 앞으로 좀 많이 사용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SMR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잠수함 이런 데만 들어가고 있거든요. 그것도 되게 기밀성으로 아직까지 실질적으로 에너지 자원으로 사용되기는 좀 어렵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해상 건축도 가능하고 내륙 건축도 가능합니다. 그런 장점이 있다라는 것 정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여러분 회사 소속 아니겠습니까? 회사? 자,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 검색 한번 해보시고요. 여기 홈페이지 한번 들어가 보시면 매일매일 무료 추천 종목 주십니다. 깜빡이는 거 밑에 한번 클릭해 보시고 이렇게 오늘 거 한번 보시면 저희 김용재 소장님이 직접 매일 아침에 이렇게 공지사항 한번 읽어보세요. 실시간 댓글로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거든요. 전일 미국 증시 아침 일찍 이렇게 일어나셔가지고 미국 증시부터 다 정리를 해주십니다. 이런 거 참고하셔서 이렇게 관련된 저희 카페도 양재에 있습니다. 서울 양재 사옥 한번 놀러 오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장 시작이 되면 9시 알체라, 다날, 키다리 스튜디오 이런 식으로 많은 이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이러면 손절가 목표가 딱딱 정해주시거든요. 이거 따라서 해보시면 이렇게 다날 목표가 달성했죠. 그리고 키다리 스튜디오도 목표가 달성했습니다. 그러니까 차트로 호가창도 다 보여주십니다. 이런 거 심심하면이 아니라 단타 좋아하시면 꼭 한번 살펴보시고요. 자, 그리고 여기 홈페이지 내에 테마주 검색기 있습니다. 이거 눌러보셔가지고 이렇게 쭉 내려보시면 매일매일 어떤 종목들, 어떤 섹터가 강한지 한눈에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거 무료로 휴대폰 윈도우 버전 관련해가지고 꼭 다운받아 보시고, 저희 1년에 100만원이거든요. VIP 관심 있으신 분들은 1833-6014 전화하시고 하루에 커피 한 잔 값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저희가 또 오늘 하루 주식 보고 연락드린다 이러면 저희가 추가 할인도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상담 한번 받아보세요.